오픈 에이아이로 유명한 샘 알트만은 이천십일 년부터 다양한 스타트업의 초기 펀딩에 참여를 해서 막대한 수입을 벌어들였고 이천십오 년에 삼십 세 미만의 최고의 투자자로 선정이 되었죠. 일론 머스크와 오픈에이아이를 창업해서 공동 의장이 되었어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대표이사를 사임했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다시 이사로 복귀를 했죠. 동성애자이고 채식주의자예요. 축년을 기준으로 사유축 삼합을 벗어난 인묘진과 을목은 겁살, 재살, 천살로 보통 사람의 내구조랑은 달라요. 그들은 저승사자처럼 일반인들이 볼 수 없는 부분을 명확하게 관찰하는 능력이 있죠. 천간에 경신경이 을목을 경쟁하기 때문에 군겁쟁제로 매우 가난한 팔자라고 분석을 하거나 지지에 인묘진만 가득해서 재다신약이라고 분석을 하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부자예요. 십신만으로는 분석해내지 못하는 사주팔자가 가득하죠. 삼십오 세 이후 병화대운을 만나자 을병경 삼자로 돈벼락을 맞았어요. 그럼 왜 동성애자일까요? 금목이 다투니까 피의 흐름이 바르지 않으면 동성애 변태성욕 물상이라고 했었죠. 특히 병정이 운에서 끼어들면 그런 특징이 더욱 강해지고 심하면 심장마비, 뇌출혈, 정신질환의 문제가 발생해요.